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주자 결정을 위한 경선 일정을 둘러싸고 연기하자 말자 하는 그 갈등이 지금 첨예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22일 날 의원총회 최고위원회가 잇따라 열렸는데 이재명계와 비이재명계 입장이 완전히 막 충돌하면서 결국 오늘 결론을 못 내고 25일 최종 결론을 내린다고 합니다. 원래는 오늘 송영길 대표가 변함없이 9월달 하겠다 이렇게 결정을 낼라 그랬는데 워낙 반대파들이 강경해서 지금 그 결정을 못 내렸다 그러고 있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야, 이거 참 <laughs> 이 집권 여당이 이게 참 정말 자기들 당헌 당규도 이렇게 우습게 하는 이런 걸 해도 되는가, 대국민 약속이기도 한데 그런 생각을 참 지울 수가 없으면서 지난번 그 4월 7일 서울 부산 재보궐선거 그 생각이 문득 또 오버랩되면서 참 기가 찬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 당시도 당헌 당규상에 이런 성추문으로 인한 자기 자당의 자기 당의 잘못으로 인한 보궐선거에는 후보를 안 낸다, 이렇게 지금 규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규정이 되어 있었는데 그건 뭐 문재인 대통령이 당 대표할 때 도덕성을 강조한다고 만든 그런 규정인데 당헌 당규에 되어 있고, 그걸 지금 뭐 대선 후보로 나서고 있는 이낙연 대표 때 그걸 억지로 디비가지고 후보를 냈습니다. 후보를 내가지고 결국은 뭐 비난은 비난대로 사고 뭐 집권 여당이 서울시장, 부산시장 후보 안 낼 수 없다 이런 회귀한 논리로 냈는데 결과는 뭐 완전히 참패를 했지 않습니까? 국민을 무섭게 알고 정치를 해야 되는데 저는 참 그걸 보면서 이낙연 대표가 무슨 책임을 질 줄 알았습니다. 자기가 전부 다 책임지겠다고 하면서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후보 냈지 않습니까? 냈는데 <laughs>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그래 졌으면 책임을 져야 되는데 이낙연 대표는 그 뒤에 바로 보궐선거 끝나고 사임을 했습니다. 대표직 사임을 하고 이제 대권 도전을 선언했습니다. 물론 그 대표직 사임이 책임이라고 자기는 생각했는지 모르지만은 저는 그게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 이낙연 대표, 정세균 총리, 뭐 이런 사람들이 지금 주도적으로 경선을 연기하자고 지금 나서고 있습니다. 똑같은 일이 지금 4월 달이었으니까 지난 연말이니까 한 6, 7개월 뒤에 또 똑같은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또 연기를 하자는 겁니다. 왜? 자기들이 불리하니까. 그 논리는 민주당이 후보를 먼저 정하고 두 달 뒤에 국민의힘에서 후보를 정하면 불리하다 이거죠. 이미 민주당 후보가 타켓이 되어서 야당이 엄청 집중 공격을 받을 거니까 불리하니까 이제 비슷한 시기에 하자. 지금 이 논리입니다. 논리인데 저는 그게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집권 여당이 그것도 더 장난도 아니고 한번 당연당구에 정해졌으면 그대로 실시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국민들이 보기에도 야, 이 민주당은 정말 끝까지 원칙이 없구나. 지금 문재인 대통령 임기가 지금 뭐 8달 남았습니까? 한 대도 8개월 남았죠. 말년인데 이 끝까지 이렇게 자기들이 정해놓은 국민들과 약속한 당연 당규를 무시하고 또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구나. 뭐 그 앞에 조국이라든지 뭐 이런 사태, 국민들이 엄청나게 뭐 실망감을 알려준 그런 여러 가지 윤미향 사건 이런 거는 뭐 차치하더라도 저는 이게 자기들이 자기들끼리 내부에서 만든 당헌 당규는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것도 지금 뭐 헌신짝처럼 내팽개치는 이런 현실을 보니까 참 기가 찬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뭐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것도 아니고 더불어민주당을 뭐 그렇게 뭐 폄하하는 그런 건 아닙니다. 단지 한 팩트를 놓고 봤을 때 이건 뭐 자기들이 이제 조금 불리하다 그래가지고 일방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느냐, 그건 저는 아니다. 그런 생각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동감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불과 두 달 전 4.7 지방선거 때 그렇게 후보를 안 내겠다고 당연당규에 되어 있는 걸 디벼가지고 후보를 내가지고 서울, 부산 보궐선거를 치렀던 민주당 아닙니까? 근데 이번에 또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약속을 어기고 국민들을 우습게 하는 거는 민주당의 전통인가? 너무 아나무인이다. 180석을 가지다 보니까 뭐 누구 말 맞다 눈에 보이는 게 없다. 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이걸 또 <laughs> 물론 뭐 간단하게 이재명계에서 연기합시다 하면 끝납니다. 그러면서 뭐 문재인 대통령도 후보 당시에 연기했지 않느냐 하는 걸 들고 나옵니다만은 저는 참 그거 모양이 안 좋다.
지금 그러니까 그 사안을 가장 잘 아는 송영길 대표 지금 연기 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연기 안 했다는 건데 지금 계속 지금 반대파, 그건 그저 이낙연, 정세균, 그리고 이광재 의원 계속 엄청나게 삼자가 모여가지고 지금 뭐 회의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문재인 후보 때도 노무현 후보 때도 앞서 나가는 사람이 양보하면 국민들이 더 큰 지지를 보내주더라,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전 이 이광재 의원이 정치를 잘못 배웠다는 생각이 듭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양보를 하고 그런 어떤 부분들이 물론 전략적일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다고 이렇게 아무런 이유 없이 자기 편이 진다 그래가지고 연기를 하고 다시 경선을 해가지고, 사실 지금 이 여론조사 결과대로 가면 두 달 뒤에 연기를 하더라도 이재명 지사를 저는 정세균 후보나 이낙연 대표가 판을 바꾸기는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이미 지금 뭐 추미애, 이광재 이런 의원들이 지금 할 수 있는 판도 지금 아니지 않습니까? 이미 너무 늦었다. 늦었다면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있는 대로 진행을 하는 게 낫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보고 그래가지고 일사불란하게 가는 모습을 보이는 게 내년 대선 때도 승률도 높고 국민들의 지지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친문들은 뭐 두렵겠죠. 이재명 지사가 되면 친문들이나 문재인 대통령이 말년이 힘들 것이다. 지금 누구나 예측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 지사가 되면 친문 할 것 없이 반문 전부 다 아우러서 가는 게 아니라 아마 이회창 전 새누리당 대표가 출마를 하면서 김영삼 총재를 쳤듯이 이재명 후보도 문재인 대통령을 내칠 수 있다, 결별할 수 있다. 그게 가장 힘든 시나리오다. 이렇게 친문들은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너무 지나치게 지금 경선 연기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경선 연기를 하면 뭐 이길 가능성이 있습니까? 저는 크게 결과가 바뀔 게 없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 25일 날 이게 이제 결정이 난다고 그러는데, 글쎄 이게 뭐 당무위원회에서 결정을 뭐 할 수 있다 뭐 이래서 했는데 어떤 사유도 사실은 마땅치 않습니다. 뭐 상당한 사유가 있어야 되는데 무슨 사유가 있느냐. 이렇게 대국민 약속을 헌신짝처럼 바꿔가지고서야 어떻게 국민의 지지를 요구할 수 있느냐.
물론 정치란 게 뭐 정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계약서를 쓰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때그때 살아 움직이면서 돌아가는 판이라고 하지만은 <laughs> 너무 이게 참 경선 흥행 이래가지고 경선 흥행이 되겠습니까? 저는 뭐 전혀 뭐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정말로 원칙 있는 그런 어떤 정치를 해야 국민들의 신뢰를 얻는다. 그건 우리가 국민들이 보다시피 저번 4.7 재보궐선거에서 봤지 않습니까? 그때 만일 민주당이 후보를 안 내고 선거를 했더라면 더 국민들의 어떤 한발 슬럼 모습에 국민들이 지지를 보내고 어쩌면 다음 내년 대선에 플러스 알파 될 수 있을 요소가 있었는데 그런 걸 놓치지 않느냐. 마찬가지로 지금도 그렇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 그걸 과거에서 뭘 배우질 못해요. 이 민주당이. 더불어민주당이. 더불어 왜 더불어입니까? 국민과 더불어 아닙니까? 4.7 재보선거 때 그렇게 반성을 한다 그랬으면 아 그때 이래서 잘못됐구나 하면 그때 당대표인 이낙연 대표부터 뭐 정계은퇴까지는 아니더라도 반성을 하고 출마하는 것까지는 괜찮아요. 괜찮지만은 이번에 또 당헌 당규를 어기면서 경선 연기를 하자고 주장하는 것은 저는 아니다고 봅니다. 특히 이낙연 대표는 두 번씩이나 이렇게 어기자고 주장하는 부분들은 정말 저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25일 날 민주당이 어떤 결론을 낼지 모르지만은 저는 뭐 그대로 가지 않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만일 또 이게 또 제대로 가지 않고 바뀌어진다 그러면 정말 국민들은 또 실망을 하게 되고 민주당은 가히 믿을 수 없는 정당이다. 뭐 그런 어떤 오명을 덮었을 우려가 너무나 크다는 사실을 제가 뭐 경고라 한번 하지만은 한 말씀 할까 싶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어떠십니까? 아마 저하고 같이 생각이 같을 거라 생각합니다. 한번 지켜봅시다. 이상입니다.